칭따오. 아, 칭따오 중국이다. 홍따오.
<laughs> 오늘도 즐거운 하루 사랑합니다, 여보.
사랑합니다. 고구마 스틱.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당분간 5도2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오늘 오는 길에 택배가 도착했어요. 여기에서 우리 시골집에서 택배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네, 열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누리마리의 손. 와, 코코, 와우.
시작해봅시다. 코코가 옆에 보고 있네. 뭐예요?
맞지? 코코, 하나씩 꺼내볼게요.
맥주 안주야?
네, 맥주
우리가 맥주 좋아하니까 이렇게 주셨구나.
이렇게 놓고, 7종 세트래요, 7종 세트. 코코 나와봐, 코코 나와봐.
코코 먹고 싶어서.
코코, 아빠도 먹고 싶다.
그러니까.
코코, 아빠도 먹고 싶다. 7종 세트. 코코, 이렇게. 아, 근데 맥주 안주인데?
뭐 되게 많다.
근데 이거 어차피 우리 그때 거기서 먹으면 맛있겠다.
오늘도 먹고, 맛있게 먹고, 예쁜 후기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누리마리 감사합니다. 누리마리 칩.
광고주님, 감사합니다.
광고.
<laughs> 아, 예쁘, 하나만 들어봐요, 뭐. 좋아, 보자. 이게, 요즘 카사바 칩.
사랑합니다. 광고주님.
완전 예쁘다.
맥주랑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더 꺼내봐.
하나 더 해드릴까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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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구마칩.
<laughs> 코코.
바꿔 먹으려고. 딱 됐네. 요렇게 됐네요.
요렇게 되어 있어요.
다시마부각 바나나칩, 고구마칩, 고구마 스틱, 카사바칩. 다시마부각 고구마칩. 우와, 맥주 맛있습니다, 이제.
아, 맥주 들고 와야겠다.
들어와, 들어와, 맥주 들어와.
맥주, 맥주, 맥주.
아니, 이게 더 맛있어.
맥주, 맥주, 맥주.
누리마리, 누리마리 고구마 스틱.
<laughs> 당신 태국 사람 같아.
칭따오. 아, 칭따오 중국이다. 홍따오.
<laughs> 오늘도 즐거운 하루 사랑합니다, 여보.
사랑합니다. 고구마 스틱.
우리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하자.
네, 산책 갔다 와서 딱 좋네. 야, 이번에 누리마리 칩도, 아, 맛있겠다.
요거랑 요거 하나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도 자, 멍소주랑 아이들 간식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애들 그거 다 따라줄게. 다 먹어. 어휴, 우리 코코 다 컸네. 엄마하고 소주도 한잔하고. 어휴. 코코 저기 안주도 줘, 저기.
오,
어때?
소리 봐. 아, 뭐야. 바로 막 튀긴 것 같아. 스틱. 고구마 스틱.
요 고구마 스틱 요거.
고구마 스틱하고, 고구마 칩.
적색 고구마 칩.
바삭바삭해요. 와. 요거? 이건 뭐야?
요거.
아, 요거 고구마, 요거야?
나 이거 맛있다.
이거 바나나도 먹어봐야겠다. 이건 뭐야? 바나나? 요거네? 바나나 칩? 또 먹어볼게요. 두 개 먹어봐야지.
이게 이거야. 고구마 칩.
바나나 칩? 고구마 칩이야? 그리고
고구마 부각. 요거 찹쌀 다시마 부각. 잠깐 보여.
먹어볼게요.
네, 드셔보세요.
들어가는 보세요, 입으로. 하나가 먹다 둘이 죽어도 먹을 것 같아.
되게, 되게 바삭바삭해.
와, 진짜 바삭바삭하다. 먹어봐, 자기. 소리가 완전히 진짜 바삭바삭이야. 바로 기름에 튀긴 것 같아. 야, 이게 건너간 대로 이게 바로 바삭, 와, 말이 표현이 안 되네, 이거. 한 번 더. 소리를 직접 들어보세요.
맛있다. 어른들 드리고 싶다.
<laughs>
어머니 아버지도 되게 잘 드실 것 같은데. 그지?
그러죠?
지난주 어머니 아버지랑 이걸 했어야 되는데.
아우, 다 바삭, 다 바삭. 소리 직접 들어보세요. 진짜. 이것도, 아.
참 먹방 할 줄 몰라. <laughs> 바나나칩, 고구마 부각,
자기가 이거 맛있는데 뭐, 맛있으니까 계속 먹기만 할 거야. 너무 맛있어요.
카사바칩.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맛있다. 맥주 안주에 딱입니다.
나는 이게 맛있다.
칩, 카사바칩.
카사바칩.
나는 요 다시마.
당신은?
다시마가 맛있어.
당신은 다시마.
아,
이것도 유상 처리된 거, 이것도 맛있어, 고구마.
다 맛있어, 근데. 오늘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안 되겠다. <laughs>
네, 아까 나물 뜯어서 손톱에 나물 물 들었어.
쑥. 어우, 맥주 더 먹어야겠다. 아우. 고마스틱.
여보, 나 맥주 더 갖다 줘.
네.
우리 그냥 오늘 자고 가자. <laughs> 내일 가자, 내일.
됐어요.
It's a wedding. We're having a wedding. Everybody is attending. It's a wedding. We're celebrating.
아이고, 이쁘네.
Everybody is attending.